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비뚤어진다는 속담이 있듯이 처서쯤이 되면 바람도 선선해지고 더위도 한풀 꺾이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오늘 짱EZ한의학 시간인데요. 다음 주 8월 23일이면 처서입니다. 처서는 24절기 중에 하나로 입추와 백로 사이에 들어있는 절기죠. 모기도 처서가 지나면 입이 비뚤어진다는 속담이 있듯이 처서쯤이 되면 바람도 선선해지고 더위도 한풀 꺾이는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24절기는 한 달에 두 번, 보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데요. 그러니까 음력이 농사짓는 데는 불리하기 때문에 태양력을 기반으로 한 24절기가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서는 대략 8월 23일경에 항상 들어있는 양력입니다. 네, 처서에 쓰인 이 처자는 고처자인데요. 거처, 처소 등에 쓰일 때처럼 장소를 말할 때 쓰이는 한자입니다. 그렇다면 더위가 물러간다는 뜻의 처서에는 왜 이 처자가 쓰였을까요? 몇 개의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자는 이 단어에서 뜻을 유추하는 것이 좋은 공부법인데요. 처사, 처신, 처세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처사라는 것은 벼슬을 버리고 초야에 은둔하여서 사는 선비를 말하죠. 자신과 정치적 이상이 맞지 않을 때 붕당을 하기보다는 고향에 내려가서 은거하면서 강학과 연구를 통해서 때를 기다리던 그런 사람들을 처사라고 하고요. 네, 머물 자리와 떠날 자리를 분명히 아는 것, 이것이 선비의 처세술이자 처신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TPO라고 하는데요. 때와 장소와 상황에 맞게 자신이 있을 자리를 가리는 것이 이 처사의 기본 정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럴 때 처자는 그냥 장소를 뜻하는 것이 아니고요. 뭐 알맞다라든가 또는 알맞게 자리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처서는 그렇게 푹푹 찌고 기세 등등하던 더위도 때가 되면 돌아갈 자리로 돌아가는 이런 자연의 법칙을 말해준다고 하겠습니다. 네, 얼마 전 8월 장마가 들어서 100여 년 만에 가장 심한 집중호우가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인명과 재산의 피해가 있었는데요. 인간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이것은 알맞지 않은 자연현상이죠. 네, 이 처자는 의학에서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처방전, 처치하다, 처리하다, 그 다음에 대처하다, 이런 것에서 볼 수 있듯이 환자의 상태에 알맞게 대처하고 적합한 약방을 발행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한의학은 환자의 체질이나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약방을 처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맞춤, 시적절하게 대처하는 것, 이런 것들이 더욱 중요한 그런 의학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어제 산책을 갔더니 벌써 저녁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다음 주 처서가 되면 확실하게 더위도 한풀 꺾이고 귀뚜라미 울음소리도 더 선명하게 들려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맞게 판단하고 적절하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처서를 앞둔 박 원장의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